시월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함께 하신 하나님, 십일월 달도 시작하는 시간부터 진행하는 모든 과정과 십일월을 마무리하는 그 순간까지도 하나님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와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계속되어지는 한 달이 되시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가운데 가문이 가장 좋은 사람 말해 보십시오. 그러면 누구든지 이사야라고 말할 것입니다. 이사야는 이스라엘의 왕통, 왕들이 태어나는 집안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처절하게, 가장 어렵게 하나님의 말씀을 수종들 수밖에 없는 이사야. 한 사람도 이사야가 전해준 말을 받아들이거나 동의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사야는 자기 자녀들의 이름을 비롯해서 자기 자신의 모든 삶을 다 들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보여주는 일에만 전념했던 하나님의 사람 이사야. 우리가 오늘 십이 장을 봤습니다마는 십일 장에는 하나님의 나라, 평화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이 되어지면 이루어질 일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십이 장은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날에, 그날이 무슨 날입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날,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는 그날에 더 이상 사단마귀의 역사가 없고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게 될 그날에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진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위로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할 것입니다. 십일월 달에 바로 이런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예수님 안에서 지나갔습니다. 불같이 쏟아부으셨던 하나님의 그 진노가 내게서는 완전히 떠났고 예수님 안에서 해결되었습니다라는 감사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고백을 할 줄 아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십니다. 내가 앞으로 무슨 일을 어떻게 만날지라도 그때도 여전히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진노하셨던 하나님이 나를 구원의 자리로 이끄십니다. 마치 이집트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하며 미래가 없던 그들을 하나님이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이끌어내시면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내가 이런 증거들을 또 이런 증거들을 또 이런 증거들을 너에게 보여준다. 확인해준다. 그러니 너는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너는 믿을 수밖에 없다. 이런 하나님을 오늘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구원받은 사람들은 그 다음 단어를 보십시오. 내가 신뢰할 수 있는 분, 나에게 모든 두려움을 떨쳐내 주시는 분. 홍해 강가에 있을 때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앞에는 넘실대는 홍해 바다입니다. 뒤에는 바로의 군대가 탱크를 몰고 요란한 소리로 진격해 옵니다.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러십니다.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싸우는 여호와를 보라. 무섭게 진군해오는 바로의 군대가 아무런 힘도 쓸 수 없도록 하나님이 만들으시면서 너는 나를 신뢰할 수 있고 너는 나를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 환경이 두려워도 나를 바라보면 두려움이 해결된다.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무너지고 무너져도 너는 나를 바라보면 신뢰할 수 있단다. 그래서 말씀합니다. 구원하시는 분이, 내가 신뢰하고 나의 두려움을 없애주는 그분이 어떤 분인가 보십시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막연한 힘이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 상동에 있는 목사님 교회 앞에, 예배당 앞에 나무가 꽤 큰 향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화분으로, 나무로 만들어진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근데 어떤 차가 지나가면서 그것을 건드려가지고 이만큼 화분이 돌아가지고 뛰어나와 있습니다. 그 목사님이, 목사님들 한 여섯, 일곱 명이 있으니까 미, 밀어서 제자리로 갖다 놓자 그러더라고요. 세상에 일곱, 여덟 명이 붙어서 밀어도 꼼짝도 안 합니다.
왜 안, 안 움직입니까? 힘이 없어서. 그때 제가 느껴지는 게, 나는 힘이 없어서 못 움직이지만 오늘 이, 이 이사야가 지금 고백하는 것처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하나님의 힘이면 됩니다. 내 힘으로 안 되던 것들이, 내 힘으로는 어쩔 줄 몰라 했던 것들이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면 됩니다. 그 힘을 빌려서 본 사람, 하나님을 신뢰했던 사람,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읊조리는 것, 여호와는 나의 노래십니다. 십일월 달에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많이 읊조리는 여호와는 나의 노래시라는 것을 실감하시면서 계속해서 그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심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요 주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십니다. 여러분의 질병에서도 구원하시는 분, 가난에서도 구원하시는 분, 어렵고 힘든 환경에서도 구원하시는 분, 사단마귀의 손에서도 나를 구원하시는 분, 저주와 심판과 멸망과 영원한 지옥 형벌에서도 나를 건져내시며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렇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이 우물에서 물을 기르는 여러분의 자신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속이 상해서 슬퍼서 서글퍼서 괴로워서 힘들어서 물을 길러 올리는 것이 아니라 너무 행복하게, 너무 기쁘게, 너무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는 내 자신의 모습, 나의 우물이 되어주신 예수님, 내가 퍼올릴 때마다 가득가득 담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신령한 복, 기름진 복을 예수님 안에서 마음껏 퍼올리시는 그런 한 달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쁨으로 하십시오. 감사함으로 그 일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서 사 절에 말씀합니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생각해보면 생각해볼수록 감사할 것밖에 없는 내 인생이다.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감사할 것밖에 없는 내 인생이다.
돌아보면 감사요. 더 뒤돌아보면 더 감사요. 저 옛날을 뒤돌아보면 더더욱 감사할 것밖에 없는 인생. 그렇다면 지금도 내일도 앞으로도 감사할 수 있도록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를 감사할 수 있는 내용으로, 그런 환경으로, 그런 믿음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라 증거하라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감사하는 것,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내가 우물에서 물을 마음껏 길어 올릴 수 있도록 열어주시고 허락해 주신 그 예수님을 주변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하랍니다. 이것을 전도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선교라고 말합니다. 이사야 자신은 한 사람도 돌아오는 사람이 없고 알아듣는 사람이 없고 동의해주는 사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때문에, 돌아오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 주변 사람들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나는 증거거리가 있습니다. 증거할 수밖에 없습니다라는 고백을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한 번 읊조립니다. 오 절 보십시오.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찬송해야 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습니다. 극히 아름다운 일. 힘들고 어려운 것을 조금 도와주는 정도가 아닙니다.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서 광야길을 걷게 하신 그 정도가 아닙니다. 영원토록 아버지 집에서 영생복락을 누리도록 나를 구원해 주시고 기꺼이 나를 상속자로 받아주신 하나님 아버지, 그 일을 완성시키기 위하여 여인의 후손 오신 예수님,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기꺼이 십자가에서 마지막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남김없이 쏟아주시면서 생명을 희생해 주신 그 예수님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았고 거기에 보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을 온 땅에 알려야 됩니다. 육 절도 보십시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소리 높여 외쳐라. 목청을 돋워서 감격스럽게 환호성을 지르면서, 지금 그런 거예요. 소리를 높여 부르라는 말은 감격스럽게 환호성을 지르며, 마치 한국 코리안 시리즈에서 우승한 팀이 어떻게 합니까? 헝그리를 치면서 막 미친 듯이 운동장을 돌면서 물병을 던지면서 모자를 벗어 던지면서 야구 글러브를 던지면서 아주 요란스럽게 소리를 지르면서 막 뛰면서 하는 그 모습처럼 소리를 높여 감격스럽게 환희에 넘쳐서 이 예수님이 하신 것들을 읊조려라. 그 예수님이 하신 것들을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줘라. 마지막 말씀 보십시오. 너희 중에서 그 하나님이, 그 예수님이 크시기 때문이란다. 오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과 제 인생 속에 이전에 경험했던 예수님, 더 크신 예수님으로 다가오시고, 더 크신 아버지로 다가오시고, 더 크신 성령의 역사로 다가와 주시는 그런 십일월 달, 두 팔을 벌리고 가슴을 열어제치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내게 오시옵소서, 우리 가정에 오시옵소서, 우리 사업장에 오시옵소서, 내 삶의 현장에 오시옵소서. 제가 환영합니다. 모셔드립니다. 함께하겠습니다라는 고백을 드리면서 십일월 달 멋지게 폼나게 영향력 있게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